추석의 따뜻하고 감성적인 분위기 속에서 가수 빈예서의 특별 무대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밤을 선사하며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날의 공연은 단순히 음악을 즐기는 프로그램을 넘어 현대 음악과 전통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감성적인 여정으로 관객들에게 다채롭고 풍부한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공연은 빈예서가 무대에 등장하면서 갑작스럽게 시작되었지만 그만큼 흥미롭고 짜릿한 순간이었습니다. 밝고 역동적인 외모와 카리스마로 무대를 장악한 그는 빠르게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첫 삼십 분 동안 자신의 히트곡을 추석 전통 음악과 결합하여 공연을 이어갔습니다. 이 두 음악 장르의 교차는 관객들에게 친숙하면서도 새로운 음악 공간을 만들어 주었으며 그 공간 속에서 색감과 감성의 세계로 빠져드는 느낌을 받게 했습니다. 공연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빈예서의 음악적 다양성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히트곡만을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기타 연주와 화음을 통해 유연성과 독창성을 뽐냈습니다. 그의 공연은 그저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관객들이 리듬을 몸으로 느끼게 했습니다. 감미로운 목소리와 능숙한 기타 연주 솜씨의 조화는 공연을 더욱 생동감 넘치게 만들었으며 현대 음악과 전통 음악의 조화가 독특한 무대를 완성시켰습니다. 빈예서가 연주한 모든 멜로디와 음표는 감정적으로 관객들에게 전달되어 그들의 마음을 뜨겁게 달구었고 공연장 안의 분위기는 점점 고조되었습니다. 특히 관객들은 그의 음악적 연주를 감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빈예서의 음악과 문화에 대한 깊은 애착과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빈예서의 추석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들려주는 공연이 아니라 감성적이고 인상적인 음악의 밤을 만드는 데 성공했으며 현대 음악과 전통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무대는 관객들에게 독특하고 기억에 남을 만한 음악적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뛰어난 재능과 열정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를 통해 음악이 문화적 경계를 넘어 사람들을 더 가깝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번 공연은 추석의 중요한 하이라이트 중 하나로 언급될 것이 분명합니다. 빈예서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 행사에 그치지 않고 문화 교류의 장을 열었습니다. 추석은 동아시아 국가들, 특히 베트남과 중국에서 전통적인 축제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이번 공연은 이러한 전통적 요소들을 일본 예술가의 무대와 결합시켜 더욱 풍부하고 다양한 문화적 교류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일본 음악과 추석 전통 음악이 한데 어우러지면서 각 문화권의 관객들은 서로의 전통과 풍속을 더 깊이 느끼고 이해하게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